오늘 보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1절로 6절까지 말씀, 1절로 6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두아디라 안
네, 오늘 우리 사데교회 함께 볼 텐데, 네, 우리 그 앞에 두아디라 교회를 우리가 안 했는데, 이거는 이제 최원호 전도사님이 준비하셨는데 녹음해서 올리도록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녹음해서 곧 올라갈 겁니다. 오늘은 사데교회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데교회 <clears throat> 우리가 계속해서 요한계시록 7교회를 보고 있는데, 이젠 다섯 번째 교회죠. 그렇죠? 다섯 번째 교회 사데교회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 좀 한 절씩 좀 살펴보며 나아가겠습니다. 자, 우리 3장 1절 한번 합독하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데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내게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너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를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임이 연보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clears throat> 네, 우리 사데교회 우리 6절까지 함께 읽었는데, 예, 그렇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
오늘도 사데교회에 편지하라고 하셨는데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 행위를 알았느니 살아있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말하고 있습니다. 사데교회가 이제 무엇입니까? 예, 그렇죠. 이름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살았다라는 이름을 가졌대요. 그렇죠? 사데가 이제 살아있는 교회, 살았다, 살아있는 교회라는 뜻이겠죠. 그렇죠? 예, 그런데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죠? 주님은 정반대로 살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죽은 자로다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예, 어떤 사람을 봤을 때 하나님께서 네가 살아있으나 죽은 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성경에서 보면 성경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아있으나 죽은 자로다. 그래서 향락을 되게 좋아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리스도인 중에서도 향락을 좋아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예, 그 세상을 좋아하신 분들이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아있으나 죽은 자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것은 그리스도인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상 속에 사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사실 우리의 삶은 무엇이죠? 물 위를 걷는 삶입니다. 물 위를 걷는 삶, 그렇죠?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시면서 뭐 합니까? 베드로도 저도 이렇게 물 위를 걸을 수 있겠습니까? 와봐라 했는데 베드로가 물 위를 걷다 푹 빠지게 되죠, 그렇죠? 예, 여러분, 우리의 삶은 물 위를 걷는 삶입니다. 물은 무엇을 의미하죠? 그렇죠? 세상이죠. 세상과 떨어져 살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laughs> 그렇죠? 세상과 붙어 있지만 세상 속에 사는 게 아니라 세상 위를 걷는 삶이죠, 그렇죠? 그래서 많은 근데 크리스천 중에서 여러분, 우리가 물 속에 살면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죽겠죠. <laughs> 예, 아가미도 없는데 어떻게 호흡을 하겠습니까? 죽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는 물 위를 걷는 삶인데 세상을 사랑하는 삶, 향락을 좋아하는 향락을 따라 사는 삶은 바로 물속에 잠긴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물론 사데교회도 네가 살았으나 죽은 자로도 하지만 첫 번째 또 다른 성경 구절을 보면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살았으나 죽었다라고 표현할까 보면 향락을 좋아하시는 분, 그리스도인이지만 여전히 세상을 너무나도 즐기고 좋아하신 분들은 주님이 딱 봤을 때 네가 살아있으나 죽은 자로다. 왜죠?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나와 원수된다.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나를 미워하는 것이다. 교회는 다니지만 신앙은 있다 하지만 여전히 죽은 자의 삶을 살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리고 또 무엇입니까? 예, 영은 살았으나, 예, 그렇죠? 아니 뭐예요? <laughs> 영은 죽었고 육이 산 사람들 다 그런 뜻이죠, 그렇죠? <coughs> 또 주님을 믿지 않으면, 그렇죠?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는 죽은 자로다. 하나님의 성령이 없는 교회. 예. 그래서 특별히 죽은 자를 성경은 살았으나 죽은 자를 표현했을 때 두 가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이지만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스도이지만 하나님의 영이 없는 자들, 성령을 따라 살지 않는 자들을 그렇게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사데교회는 그런 교회겠죠, 그렇죠? 첫 번째 뭐예요? 이들이 기독교인이지만 무엇을 좋아해요? 세상을 너무 좋아해요. 세상을. <laughs> 그렇죠? 돈 따라가고 먹을 것 따라가고 정욕대로, 그렇죠? 또 무엇이에요? 교회지만 성령이 없는 교회, 성령의 역사가 없는 교회. 이 두 가지로 요약될 수 있겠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데 교회는 이런 교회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2절에 보니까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그 하나님 앞에 네 행위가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사데교회의 특징을 보면요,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사데교회는 두아디라 교회, 두아디라 도시의 남쪽으로 48km 정도 떨어진 도시로 모두 삼면이 방벽으로 둘러싸인 난공불락의 안전하고 평안한 도시입니다. 예, 특별히 사데 지역은 섬유와 염색이 발달했으며 많은 디자이너들이 다양한 종류의 옷으로 패션을 이끌어가는 곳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사데에는 팩톨주스라고 하는 사금이 많이 발견되는 강이 있는데 이 강을 황금강이라고 불렀으며 사치와 허영과 물질과 만능주의가 팽배하고 경쟁적으로 매우 안정적이어서 아무런 걱정거리가 없는 도시였습니다. 그러니까 딱 그렇게 살만하죠. <laughs> 예, 굉장히 안전하고요. 굉장히 돈이 많았습니다. 예, 그렇다 보니까 뭐 그냥 뭐 무엇입니까? 막 짜다시를 열심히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뭔가 빈곤하고 어렵고 힘들면 주님을 더 의지하게 돼 있잖아요. 근데 뭐 그냥 교회 일주일에 한 번 가는 거지, 막 이런 느낌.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막 성령의 역사도 없고, 그러니까 뭐예요? 악령의 역사도 없겠죠. 여러분, 조용한 교회는요 조용합니다. 근데 시끄러운 교회면 시끄러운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laughs> 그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사단도 결 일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죽었으니까. 그렇죠? 주님도 네가 살아있으나 죽었다. 사단은 살아있는 사람들 공격하거든요. 죽은 사람 뭐하러 공격합니까? 힘 빠지게. 그냥 알아서 죽을 건데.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 사데교회는 이런 교회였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무섭죠. 그렇죠? 근데 우리도 그렇죠? <coughs> 이런 교회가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특별히 마지막 때일수록 이런 교회가 되게 십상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뭐 사실 우리가 뭐 먹을 게 부족합니까? 그렇진 않잖아요. 그렇죠? 평안하고, 그렇죠? 뭐 나라가 평안하면 우리도 평안하고, 그렇죠? 조금 더 부족함 교회가 지금 우리 한국 교회가 아닌가. 그래서 점점 우리 교회들이 사데교회가 되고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죠? 너는 일깨어. 표준새 번역에는 2절이 깨어나라. 그리고 아직 남아있지만 막 죽어가는 자들을 굳건하게 하라. 나는 네 행위가 나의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다고는 보지 않는다. 그러니까 사실 무엇입니까? 다른 교회에서도 이제 이야기하는데, 예, 무엇이에요? 다 죽진 않았고 뭐예요? 그래도 아직 남은 자들이 있구나라는 거예요. 그렇죠? 아직 남은 자들이 있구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남은 자들이 뭐예요? 막 죽어가는 자들을 굳건히 하라. <laughs> 2절에 보니까 죽게 된 것을, 남은 바 죽게 된 것, 예, 이거를 표준 새번역으로 하니까 막 죽어가는 자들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표현이 좀 더 옳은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막 죽어간 자들을 굳건하게 하라. 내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다. 아, 그러니까 사데교회도 다 죽은 게 아니라 막 죽어가는 자들이 있구나. 이런 자들이 다시 살아나서 너희들이 정신 차려서 이제 세상 좋아하지 말고 세상 따라가지 말고 오직 누구를 따라가요? 주님 따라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하셨는데, 예, 그렇죠? 다시 한번 성령 안에서 성령을 따라 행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3절, 그래 내가 어떻게 받았는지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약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니 어느 때에 내가 이르는지 내가 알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런 모습은 무엇입니까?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아, 이 말을 통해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것은 사데교회가 뭘 받았네, 그렇죠? 뭘 들었네? 예? 무엇이에요? 강력하게 교회 탄생은 무엇이 임함으로 교회가 탄생했죠, 여러분? 성령이 임해서 바로 예루살렘 교회가 탄생했죠. 아, 그러니까 사데교회도 뭐가 성령이 강력하게 임해서 사데교회가 태어났어요. 이 돈과 허영과 물질이 만능주의가 팽배한 이 도시 가운데 성령이 임해서 사데교회가 태어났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지켜서 뭐하라? 성령이 오시면 하는 게 무엇입니까? 회개죠, 회개. 그렇죠? 회개하게 되고 우리를 뭐예요? 성령 충만으로 이끄시잖아요. 그래서 다시 성령 받고 회개해라. 만약 일깨지 않으면 도둑같이 내가 이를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사데교회의 처음 모습은 아마도 주님께서 인정해 주셨으면 굉장히 뜨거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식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다시 한번 회복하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4절, 2절과 똑같은 내용, 약간 비슷한 내용인데, 그러나 사데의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아, 사데교회도 무슨 자가 있어요, 여러분? 아, 그렇죠. 그 옷을 더럽히지 않는 자, 그렇죠? 같이 세상에 빠지지 않는 자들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뭐예요? 같이 물 들어가서 죽어가는 자들이 아니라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있대요. 사실 사데교회 인원이 굉장히 많았을 거라고 <laughs> 추정하는데 몇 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들은 뭐예요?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이 무슨 자다? 합당한 자다.
여러분, 흰 옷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거룩, 성결, 승리, 그렇죠? 를 의미합니다. 사실 옷은 무엇을 상징하죠? 삶을 의미합니다. 그렇죠? 삶으로 믿음을 지켰으니 성결의 옷을 입혀 동행하겠다고 주님이 약속하시는 장면입니다. 이처럼 정말 감사한 게 하나님께서는, 그렇죠? 이렇게 남은 자들을 항상 남겨두신다. 그렇죠? 그 아합과 이세벨 때도 무엇입니까? 바알에 무릎 꿇지 않는 몇 명을 남겨두셨다 했죠? 7,000명을 남겨두셨다 그랬어요. 아, 엘리야는 자기 혼자만 잘난 줄 알았는데, 그렇죠? 엘리야가 굉장하게 잘난 사람입니다. 철저하게 말씀대로 순종했던 사람이고 정말 누가 봐도 인정한 대선지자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이기 때문에 이 교만과 이런 무엇입니까? <laughs> 또 사역의 사역을 성공했지만 뭐예요? 이러면 부흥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자기를 쳐 죽이려고 하는 거 보고 뭐예요? 실망하고 좌절하고 도망가지 않습니까? 아무리 대선지자도 사람이구나. <laughs> 그렇죠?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쨌든 엘리야는 자기 혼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엘리야야, 바알에 무릎 꿇지 않는 7,000명이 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항상 남은 자들이 있다. 근데 주님은 그들을 뭐예요? 인정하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항상 우리가 구별되시는 <laughs> 저 여러분들이 축복합니다. 이게 뭔가 군중 심리로 이렇게 따라가는 게 아니라 말씀을 보고 이건 아닌데 라고 하면은 우리가 좀 말씀을 붙들고 구별돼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축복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세상 가운데서도 자신을 더럽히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 더러워진 삶을 돌이키고 다시 주님과 동행하는 자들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흰옷을 입은 자. 앞에 보면 흰옷을 뭐예요? 빠는 자들도 있다. 그렇죠? 라고 우리 지난번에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처럼 우리의 옷이 흰옷을 입으면, 흰옷을 입고 돌아다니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흰옷을 입고 돌아다니면, 그렇죠? 더러워지겠죠. 그런데 뭐예요? 그것을 계속 흰옷을 입으려고 하고 그것을 더러워도 계속 빨아서 어떻게 합니까? 빨아서 계속 흰옷의 삶으로 나아가는 삶이 주님께서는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5절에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죠? 이기는 자는 흰옷을 입을 것이요. 그렇죠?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리 그 이름 내 아버지 앞과 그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보면 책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는 복수로 표현된 책들과 단수 책이 나옵니다. 그렇죠? 단수로 표기된 책과 복수로 표기된 책들이 나옵니다. 단수책은 무엇이에요? 요한계시록 21장 27절에 나오는데 생명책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의 이름이 적힌 생명책으로 21장 27절에 나오죠. 이 책에는 사람들의 심판에 대한 내용 없고 무엇만 있을까요? 상에 대한 기록만 있습니다. 그렇죠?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21장 27절 한번 볼까요? 우리 뭐 찾은 김에 21장 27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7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아멘. <clears throat> 누구만 들어간다고요?
어린
네, 어린 양의 생명책. 그쵸? 26절을 보니까, 그쵸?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그쵸? 뭐 거기엔 벌이 없겠죠, 그쵸? 예, 거기는 심판의 내용은 없고 상에 대해서만 기록받습니다. 예, 이것은 무엇입니까? 주를 믿는 자들은 하늘에 심판이 없고, 예, 오직 생명책에 기록된 자만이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예, 그 앞에 한번 볼까요? 20장 12절 책들이 나오는데 12절, 20장 12절 책들. 자, 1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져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아하, 그렇죠. 책과 뭐가 나와요? 책들이 나오죠. 그렇죠? 근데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 따라 무엇을 받는데요? 책들에 따라 심판을 받으니. 그렇죠? 그러니까 참 재밌죠. <laughs> 심판이 얼마나 크면, 그 벌이 얼마나 크면, 많으면 책 드리고 우리는 뭐예요? 책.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지옥은 절대 가셔서는 안 됩니다. 그렇죠? 그들이 뭐 따라 심판을 받는데요? 자기 행위에 따라, 책들에 기록된 자기 행위에 따라. 그렇죠? 우리는 뭐 따라 상을 받을까요, 여러분?
마찬가지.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행위에 따라. 요한계시록 보면 사람이 올라갈 때 자기 행위가 따라 올라간다 그랬어요. 구원은 예수님 믿으면 맞지만 <laughs> 여러분 상은요 철저하게 행위에 따라 받습니다. 여러분 여기 이 땅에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개근상 뭐 하면 개근상 줘요? 개근하면 개근상 줍니다. 학교에서. 그렇죠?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이것처럼 모든 상에는 다 행위에 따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주님이 오늘도 말씀하시기를, 그렇죠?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흰 옷을 입을 것이요 지우지. 그러니까 뭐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지울 수도 있겠구나. 사데교회에 죽은 자들, 교회를 다니지만 주님께서 야, 네가 살았으나 죽은 자로다. 그러면 그냥 유추해 보는 거예요. 그렇다고는 안 나왔지만 지우지 아니하고 지우실 수도 있겠네. 그렇죠? 이 말인즉, 그렇죠? <laughs> 아니, 좀 무서운 말이죠, 그렇죠? 아, 지우지 아니한다고? 그럼 지워버릴 수도 있겠구나. 그렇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경각심을 가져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했죠? 내가 두렵고 떨림으로 무엇을 이루어간다 그랬죠? 구원을 이루어간다 그랬어요. 그렇죠? 내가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간다. 그리고 내가 도리어 버림받지 아니할까 두려워하노라. 이미 하나님은 그런 걸 성경책에 많이 보여주셨습니다. 선택된 민족이라도 버리시고, 그렇죠? 이방인을 취하시고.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걸 통해서 유추할 수 있어야 돼. 아, 이럴 수도 있겠구나. 그리고 오늘도 되게 의미심장한 말씀, 생명책에 기록할 것이라는 게 아니라 생명책에 결코
지우지
<coughs> 지우지 아니하리라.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입니다.
아멘.
그리고 시인할 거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멘.
그러니까 6절 <laughs> 귀 있는 자들은 알아서 들어라. <laughs> 그렇죠? 여러분, 사데교회는 진짜 알아서 들어야 됩니다. 이 정신 똑바로 차려가지고, 아, 내가 지워질 수도 있네. 이대로 살다가는 지워질 수도 있네. 오늘도 보니까 몇몇은 이기는 자, 흰 옷을 입을 자는 이미 기록됐지만 지워지지 않는구나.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구원은요, 예수님 믿으면 구원 받습니다. 이건 뭐예요? 구원의 여정의 시작이고, 어떻게 해요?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어떻게 되겠어요? 완성해 가야죠. 그렇죠? 이젠 구원은 예수님 믿는 동시에 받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아직 여기는 천국이 아니잖아요. <laughs> 세상이잖아요. 마귀가 얼마나 우리를 미혹하고 유혹하려고 합니까? 오늘 사데교회 어디에 넘어갔어요? 어? 어디에 왜 죽었다 그랬어요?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아있으나 죽은 자로다. 향락을 너무 좋아해. 왜? 거기는 물질 만능의 도시니까 얼마나 사람을 유혹하고 깨는 게 많겠어요. 그렇죠? 지금처럼 맛집 가자, 막 그들의 씨는 그들의 배요. 그렇죠? 맛집 가자. 그냥 세상이 너무 즐거운 거예요. 그럼 주님 이따 오시면 안 되겠어요? 막 이렇게 얘기하고 막 좀 세상 좀 더 즐겨야 되는데요. 네. 그렇죠? 근데 우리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가면 갈수록 또 조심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끝까지 주님만 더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과 정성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시고 또한 내 흰옷을 빨아서 더욱더 성령 충만으로 믿음으로 끝까지 나아가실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김으로 흰옷을 입고 다니며 무엇입니까? 생명책에 기록되며 거기에서 무엇을 받아요? 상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데교회 이것이 혹은 나의 모습이 아닌지 또한 우리 한국교회의 모습은 아닌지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점점 이 세상은 물질 만능주의와 점점 편해지고 편해지고 점점 즐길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믿는 자들이 거기에 빠져 살지 않게 하시고 구별되어 살게 하시고 아버지, 세상보다 우리 주님을 가면 갈수록 더 사랑하며 더 깊이 사랑하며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정말 흰옷을 입은 자들 되어서 생명책에 기록되고 그 행위대로 상을 넘치도록 받는 우리 교회 되게 해달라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 우리 한국교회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며 나아가겠습니다. 주기도만 하고 기도하실 때 또 오늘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수요 예배를 위해서 우리 월상 예배를 드려지는데 월상 예배를 위해서 함께 중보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